우리는 태극기를 왜 들었는가? 박근혜 대통령은 취임 이후 국가안보 강화와 국가 정체성 확립, 경제성장, 재정흑자 등 많은 업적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기획침몰 의혹이 많은 세월호, 민노총의 광화문 폭동, 김무성의 도장 나르샤와 총선 참패, 조중동의 촛불선동과 대통령 퇴진선동, 마녀사냥과 이적 구호가 넘치는 광화문 촛불에 많은 국민은 심각한 위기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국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 소추는 많은 국민을 분노하게 하였습니다. 당시 남대문에서 대한문 앞 서울시청 광장을 꽉 메운 태극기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의 순간이었으며 자유민주체제를 지키려는 국민이 자발적으로 일어난 한편의 장엄한 대서사시였습니다. 탄핵무효, 국회 해산, 헌법 수호, 헌정질서 수호, 증거조작, 특검 해체, 조중동 절도, 자유민주주의 수호. 그러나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는 불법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하여 국가반란 세력편에 섰으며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길을 포기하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파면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조종을 울렸으며 체제를 지키려는 많은 국민에게 절망을 주었습니다. 국민은 대한민국 국법이 무너진 현실에 허탈해 하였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울부짖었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고 김완식, 고 김주빈, 고 김혜수, 고 이정남 애국열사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많은 애국자분들이 다치셨으며 태극기 투쟁 과정에서 고 정미홍, 고 고경표, 고 조인환 애국열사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불법 사기 탄핵을 막지 못하고 아까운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이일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청와대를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 새벽 서울구치소의 차가운 감옥에 갇히셨습니다. 그리고 사 년 구 개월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가두고 문재인 등 국가 반란 세력은 국가안보 파괴, 주요 기계화 사단과 정예사단 해체, 한미군사훈련 중지 및 미군 철수 목적 전시작전권 전환 추진, 한미동맹 파괴, 탈원전, 경제 파괴, 친중정책 및 차이나타운 확대 등 대한민국을 철저하게 파괴하여 왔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세력을 대변할 정당은 사라지고 관제야당만 존재하는 상황에서 야당 대표와 대선 후보 선출을 당에서 관리하지 않고 문재인의 선관위가 한다는 것은 무엇으로 설명해야 합니까? 백 퍼센트 당원이 선택하지 못하고 역선택과 조작 가능한 국민 여론 가중치를 크게 반영하는 것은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요? 중국인 입국을 무단방치하여 전국적으로 창궐한 코로나는 국민 탄압과 살인 접종 목적이 아니었는가 합니다. 코로나 사망자 급증으로 고인을 모실 장례식장과 화장터가 없어 칠 일장을 치르고 화장터는 밤늦게까지 시신을 소각하고 있습니다. 세계 백 대 의학자인 이왕재 서울대 명예교수는 코로나 사망자의 팔, 구십 퍼센트가 삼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혼돈과 부정부패, 타락 등 비정상 상황은 탄핵무효, 헌정복원만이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고통과 분노와 배신, 엄동설한과 폭염 속에 불편함이 있으셔도 한마디 말씀이 없이 인내하시면서 정치 탄압의 긴 세월을 견디어 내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육영수 여사님을 얼마나 그리워하셨겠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은혜를 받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켜드리지 못하여 송구스럽고 항상 죄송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영 시 국가반란 탄핵 세력에 의한 불법 감금 사 년 구 개월 천칠백삼십칠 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대한민국 품으로 돌아오셨습니다. 드디어 자유대한민국의 여명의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자유, 민주, 정의, 탄핵무효, 자유민주주의 체제 회복, 부국강병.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과 박정희 대통령 혁명정신으로 무장하고 전두환 대통령 구국정신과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대동단결하여 이 땅에 중국 공산당과 북한 조선노동당 간첩 세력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대적 소명이요 역사적 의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살아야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살아나시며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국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자. 가자! 자유대한민국!